대한민국 노인빈곤율 43.4%. OECD 국가 중 1위예요. 서울에선 80대 노인이 폐지 줍다 차에 치여 사망했어요. 이게 과연 개인 책임입니까?
그건 안타깝지만 노후 준비는 결국 본인의 몫 아닌가요? 젊을 때 미리 대비했어야죠.
그 시절엔 월급도 적고 정보도 없었어요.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던 세대예요.
그래도 지금 지하철 무임승차 같은 혜택은 있잖아요.
혜택이요? 기초연금 30만 원으론 밥값도 안 돼요. 그래서 7, 80대도 새벽마다 일하는 겁니다. 고용률도 OECD 최고 수준인 거 모르세요?
이건 국가가 책임져야 할 문제일까요? 아니면 개인이 감당해야 할 몫일까요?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